안녕. 나도 고맙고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다들 조심히 들어가고 내일 남은 평일 안녕 금요팅.
내일 금요일이야.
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진짜 퍼포먼스 한번.
퍼포먼스? 이거 부셔도 돼요? 얘들아, 나 요즘 그거 없는 거 알지?
아, 언니가 요즘에
뒤가 없어. 요즘 멤버들 나 굉장히 안 되지 이거는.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지 않기 위해 놔두고 가겠습니다.
내일 봐요.
안녕, 내일 봐.
고마워요.
지원이 조심히 가.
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채솔이 집에 언제 가?
집에 안 가. 나 집에 안 가.
은행 가는 날. 은행에서 만나요.
아, 은행.
내일
몇 번 창구?
은행 같아.
몇 번 창구지? 우리 몇 번 창구일까?
우리
6번 창구. 아,
그치.
그러면 5번 창구에서 만나. 안녕.
안녕. 오늘도 너무 고마웠어. 진짜 고맙고 행복했고 사랑했고 사랑하고.
오늘도 사랑하고 내일도 사랑하고 어제도 사랑했어.
<laughs> 늘 더 사랑할게. 고마워. 안녕 안녕. 진짜 감사해. 고마워.
안녕.
안녕.
사랑해.
사랑해. 안녕.
조심히 가.
다녀올게. 연락할게.
연락해.
안녕.
프로메.
안녕. 보고 싶을 거야. 안녕.
야, 나랑 연락하고 싶으면 어쩔 수 없다. 프로 구독하세요.
사랑해, 지원아.
프로메. 조심히 가.
이건 내